것입니다. 마르지 않는 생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목마르지 않은 영원한 생수를 먹고 이 세상에 살아감을 오늘 같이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 요한복음 4장의 말씀은 대화가 많이 나오는 장입니다. 예수님이 여러 곳에 다니시면서 대화하는 내용들이 많이 적혀 있는데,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이 유대에서 갈릴리로 갈 때 사마리아인들이 사는 지역을 지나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은 사마리아인들과 접촉을 피하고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러므로 다른 길을 선택해서 가는데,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왜 그렇게 사람들이 피하게 되느냐? 이들은 북이스라엘 앗수르 왕 때 멸망을 당했어요. 그로 인해서 사마리아 지역에 남아있던 유대인들과 앗수르인들이 서로가 사귀고 결혼해서 사이에서 생겨난 혼혈 민족입니다. 이 유대인들은 이들이 이방인과 접촉해서 유대인의 순수 혈통을 버렸다고 그들을 멸시하시는 거예요. 또 그들을 상종하지 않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과 상종하를 절대로 하지 않고 그를 상종하는 자들을 비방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개의치 않으셨다는 거예요. 갈릴리로 가는 길에 잠시 수가성에 들린 겁니다. 그 우물의 여인을 만난 그 지역이 수가성이라는 하나의 성이에요. 그곳에 들려서 그 머문 우물이 우리 구약에 나오는 야곱의 우물이라 불리는 곳입니다. 우물가에서 사마리아의 한 여인을 만나서 이제 대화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 한 여인과 대화를 하게 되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들이 이 우물에 있는 물을 마실 때는 곧 또 목마르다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수를 마시게 되면은 목마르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시간을 통해서 꼭 하나님의 생명수를 마시는 주의 큰 백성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잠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하나의 소설 이야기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톨스토이 소설에 보시면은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어느 날 큰 성의 성주가 농부들을 다 불러 모았어요. 그 농부들을 불러 모으고 성주가 하는 말이 뭐라 그랬느냐? 너희들 소원이 무엇이냐 하고 물었어요.
이 농부들이 하는 말이 땅을 많이 갖고 농사를 내가 내 것으로 짓는 것이 소원이라고 말했어요. 그럴 때 이 성주가 가만히 생각하다가 뭐라고 말씀을 했느냐. 그러면 내일 아침 이 성 앞으로 모여라. 이 성 앞에서 출발해서 네가 힘껏 달려가서 달려간 만큼의 자리에다가 깃발을 꽂고 해지기 전 돌아오면은 그 땅을 너에게 주리라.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이 농부는 너무 좋아가지고 밤에 잠도 못 자는 거예요. 너무 기뻐가지고 새벽 일찍 일어나서 성문 앞에 가서 서 있습니다. 딱 땅을 주는 조건은 해지기 전에 돌아오면 되는 거예요. 자기가 깃발을 꽂고. 그리하여 출발 신호를 따라서 깃발을 들고 뛰는 겁니다. 한없이 한없이 뛰어가겠죠. 왜? 땅을 많이 갖기 위해서. 이렇게 뛰어가서 죽도록 뛰는 겁니다. 어느 날 어느덧 뛰다 보니까 해가 중천에 뜨게 되었어요. 그 해가 중천에 떴으니까 돌아오는 길도 해지기 전에 가려면은 이제 돌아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농부는 그 자리에다가 깃발을 꽂는 겁니다. 꽂고 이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가면서 해지기 전에 돌아가야 된다는 마음을 갖고 열심히 뛰어서 다시 돌아가게 되겠죠. 그는 서산에 해가 질 무렵에 도착했어요. 도착하자마자 성문 밖에서 탁 쓰러졌어요. 이 쓰러졌는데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그를 일으키러 가니까 이미 심장마비로 죽어버렸어요. 이 사람이 그렇게 땅을 갖고 싶어하고 그리워하면서 자기 힘을 다해서 뛰었는데 결국은 돌아와서 내가 죽게 됐어요. 그럼 죽으면 뭐예요? 그 땅이 자기 것도 아니잖아요. 가질 수도 없잖아요. 고작 그가 죽고 나면 무엇이 있을까요? 그가 누울 자리 약 2평, 3평 정도 되는 땅뿐이에요. 그것을 얻고자 자기 인생을 뛴 겁니다. 죽도록. 이것이 무엇을 말할까요? 바로 우리 인간의 욕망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욕망을 갖고 끊임없이 달려가죠. 끊임없이 달려가지만은 그 종착역은 절망뿐이라는 겁니다. 영원한 생수를 마시는 자와 세상에서 우물물을 마시듯 곧 갈증이 생길 말씀을 갖고 사는 자와의 차별이라.
이 욕망을 위해서 달리는 인생은 곧 실패하고 망하고 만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명수라는 것은 영적으로 생명의 원천이 되는 하나님의 영원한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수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 영원한 생명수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축복된 하나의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는 두 가지 길이 있다 그래요. 오늘 잘 들어서 우리는 어떤 길로 갈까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하나의 길은 목마름을 해소하기 위해서 가는 길이 있고, 하나는 세상 사람들이 피하는 영생의 길이 있어요. 이 세상에는 기독교를 믿는 종교인과 믿지 않는 일반인이 살죠. 그 두 사람은 각각의 길이 다르겠죠. 우리는 이 두 길 중에 먼저 목마름을 해소하기 위해서 달려가는 한 인생의 길을 살펴보겠어요. 이 물질과 권력을 향해서 달리겠죠. 그는 왜? 이는 자기 목마름을 해소하기 위해서 달린다 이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끊임없이 더 많은 거, 더 좋은 거, 더 더 하는 그런 마음에서 끊임없이 얻고자 애를 쓰고 달려간다는 겁니다. 바로 그것은 절망을 주는 길이라는 겁니다. 왜? 이 아무리 자기가 더 얻고자 하고 더 갖고자 해도 한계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그런 길을 걸어서는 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절망의 길을 가서는 안 될 것이며 바로 우리는 영생의 길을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길은 많은 사람들이 피하는 길입니다. 그러나 그 길은 영생의 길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참 진리를 발견하고 깨달음을 얻는 그런 사람이 가는 길을 걸어야 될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사람들이 가는 길이에요. 그게 영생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이 영생의 길은 순간적으로 기쁨과 만족은 없어요. 우리가 지금 당장에 기쁨이 있고 만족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영원한 후에 큰 기쁨을 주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는 영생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초청받은 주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자부하고 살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육적 생명과 영적 생명을 동시에 살아가죠. 이 동시에 살아가는 우리들은 영적 생명을 위해서 영적 양식을 먹어야 돼요. 이 영적 양식은 우리를 영원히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영적 양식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갈급하고 채우기 위해서 달려가는 그런 절망의 길을 가는 것이 아니고 주님의 백성으로 목마름을 다 채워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길이 은혜와 축복의 길인 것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우리는 영원한 기쁨을 소유하는 길, 영생의 길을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절망의 상태에서 성경이 말씀하는 대로 본다면 살았다고 보는 거예요. 예수 믿기 전엔 절망 상태에 있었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을 영접하고는 삶의 근본적인 변화가 우리가 바뀌어진 겁니다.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이것은 자기 인생의 최고의 선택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자기 인생의 최고를 선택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큰 백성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도 변화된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기 바랍니다. 이 물을 기르러 나온 사마리아 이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서 삶의 변화를 얻었어요. 그리고 뭐를 얻었느냐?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얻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이 그를 구원해 주신 거예요. 그 자리에서 우리 인생은 목마르지 않은 생수를 주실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예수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는 해결사입니다. 예수님 외에는 우리 죄와 멸망에서 구원하실 분이 없는 것을 믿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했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했다는 겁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그러면은 너는 영원한 생명수를 마시는 거룩한 주님의 백성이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항상 목마를 때 하나님의 영적 양식을 먹고 건강한 지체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기를 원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 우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다고 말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라고 오늘 정확하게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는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임시에 물이라 하는 그 존재는 세상 사람이 볼 때 우물물이죠. 다 우리가 먹는 물이에요. 그 물은 영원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생수는 기쁨과 평안함을 가득 부어주시고 참으로 좋으신 우리 하나님의 영생의 생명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간을 통하여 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는 영원한 생명수를 마시게 되면 마음의 병을, 육신의 병을, 또 관계의 병을, 환경의 병을, 모든 것을 하나님이 치료해 준다는 믿음을 갖기 바랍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주님을 만나는 그 순간 자기 인생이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느냐? 그 놈들이 그들을 비방하고 그들을 상종도 안 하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주님의 백성으로 변했다는 겁니다. 그는 그렇게 변할 때 무엇이 될까요? 하나님의 거룩한 아들, 딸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목마름도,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소망도, 또 그것이 부질없는 거라면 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수로 갈아타서 다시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지나간 과거는 다 이제 지나갔으니 내려놓는 겁니다. 이 시간부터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수를 마시고 하나님의 인간의 하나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거룩한 백성 되기를 기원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성령님이 도와주셔야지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우리는 하나님께 맡기고 성령님의 도움이 있어야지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생명수의 특징이 있어요. 그 생명수를 마시면은 내면적인 자생력이 생기게 돼요. 하나님의 양식, 영적 양식을 마시면은 우리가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은 내가 정신적이고 또 영혼적이고 하나님이 보실 적에 내면적인 자생성이 살아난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걸 기억해야 돼요. 내가 당장에 방금 이야기했죠. 금방의 기쁨과 축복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영생의 길을 선택해서 우리가 살아갈 적에 판이하게 달라진다는 겁니다. 우리는 세상의 물은 다만 일시적으로 갈증을 해소해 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주는 생수는 영원한 영적 갈증을 해소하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영원한 생명수라는 것을 믿음으로 받기 바랍니다. 이 주님이 주시는 생수는 세상의 물과 완전히 다릅니다.
이거를 취하는 자, 방금 성경의 말씀에도 그 소절의 말씀이 있었지만은 이 주님의 생수를 취하는 자는 내 마음속에 그것이 들어가서 기쁨의 근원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영생의 보증을 이루어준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은 성령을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먹고 영적 삶을 살게 되면은 성령을 받아들이는 것이에요. 그 성령을 받아들이면 내가 어떻게 되느냐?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다는 겁니다. 시절을 쫓아 가시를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러한 삶으로 변화가 된다는 거예요. 내적 평안과 기쁨 그리고 구원에 대한 확신을 맛보는 주님의 백성의 삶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러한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물, 그거는 자연수겠죠. 그들은 예수를 믿지 않기 때문에 자연수밖에 몰라요. 우리는 예수를 믿기 때문에 영생의 생명수를 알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생명수를 거듭 마시고 시시때때로 수시로 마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성령으로 거듭나는 내 인생의 판이 달라지는 하나님의 족속으로 살기를 기원드립니다. 이 하나님의 선물이나 생수나 이 모든 성경에 나오는 말씀은 생명을 받는 성령을 가르치는 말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선물이고 생수인 성령을 받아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이 세상에 살아감을 기쁨과 즐거움이 나날이 느끼고 지속되고 축복된 삶으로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무지한 우리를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 심령이 열리고 우리 닫혀있던 귀가 열리고 또 우리가 영안의 눈을 뜨고 천국을 바라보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영원한 생명수라는 영적 삶의 양식을 우리가 마시고 먹고 그것을 취하여 우리의 심령 속에는 하나님의 성령의 큰 뜻이 날로 날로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성령의 임재로 하나님의 임재로 거룩한 삶을 사는데 조금도 부족함 없이 더하여 주시고 우리의 간구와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남편과 아내, 우리의 자녀들, 우리 부모 형제 모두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우리의 찬양 하나 드리고.